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 이렇게 많은 비를 주셔서 하나님 이렇게 시원케 해주시니 하나님 맑고 깨끗하게 씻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멘.
우리 심령도 이렇게 깨끗이 말씀으로 씻어주시고 우리 영혼이 밝고 아버지 하나님 시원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또 우리 육체를 피곤함을 씻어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1장 우리 22절부터 25절까지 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봉독해 올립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게 뭘까요? 확실하게 믿을 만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에 그 무엇도 확실한 거 없어요. 왜? 변하니까 사람은. 하지만 예수님은 하늘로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이 생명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다른 것 아니에요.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분이 있다고 하는 것. 그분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주시는 믿을 만한 분이 믿을 만한 말씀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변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확실하기 때문에 소망이 든든한 거예요.
아멘.
변치 않는 겁니다.
아멘.
창조하신 그 입으로 말씀하신 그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확실하고 완전하기 때문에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처럼 확실한 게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22절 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은 왜 주셨을까요? 듣기만 하라고?
행하라.
아니죠. 예. 말씀은 그저 아는 것만 알기만 하면 안 되죠. 그 말씀은 우리가 듣고 그 말씀을 행하도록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애들도 보니까는 말씀을 듣는 애들이 있고 듣는 걸 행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오늘 그렇게 말씀했죠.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그렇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는 그 말씀은 완전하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행하지 않는다 그러면 자기를 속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늘 말씀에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고 하는 겁니다. 만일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은 자기 자신을 속인다. 누구를 속여요? 다른 사람을 속인다고? 아니, 내 자신.
자기 자신을.
왜? 내 안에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듣기만 했기 때문에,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나를 속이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를 속인다고 하는 것은 자기를 약하게 만드는 겁니다. 사람이 에게서 거짓말을 시키면요, 약해져요. 자기의 어떤 존재 자체를 갖다가 부정하는 겁니다. 거짓말 시키는 것이. 마귀는 그래서 거짓말을 시키고 거짓말대로 행할 수 있도록 마귀는 그렇게 유혹하죠. 거짓의 아비 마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않을 때 그 사람이 힘을 잃게 되더라고요. 제가 예수님 맨 처음에 믿은 지 몇 개월 안 됐을 때 예수님을 믿었는데 꿈에 보니까 나한테 칼을 주더라고. 근데 그 칼이 종이칼이야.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에서 좌우에 날선 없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사람들이요, 이 환상 중에 꿈에 칼을 쥐어줍니다. 성령의 검, 그랬죠. 날선 검. 하나님 말씀은 큰 날선 검 같이. 근데 꿈에 칼을 받았는데 종이칼을 들고 내가 막 설치는 거예요. <laughs> 왜 그럴까요? 애들한테는 종이칼 주는 겁니다. 그 장난감 아무 쓸모없는 거. 제가 그거 왜 그걸 줬나? 그걸 내가 선효애들한테 하나님 말씀은 들었는데 이거 순종하지 않네. 그러니까 칼을 들었는데 그 칼이 힘이 없는 거예요. 뭘 벨 수가 있어야지. 싸울 수가 있어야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칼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령의 검을 받으시길. 여러분, 싸우는 사람들은 무기가 있어야죠. 하나님 말씀 예리한 칼이라고 했어요. 그 예리한 칼 앞에 불의하고 악한 세력들이 다 베어지고 잘라지고 그러는 줄 믿습니다.
아멘.
23절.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여기 또 그랬죠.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땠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여러분, 거울 보면 자기 얼굴을 알잖아요. 자기 얼굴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여기 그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은 자는 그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곧 그 모습이 어땠는지 곧 잊어버리거니와. 아니, 거울로 자기 얼굴 모습을 봤는데 자기 얼굴이 어떻게 생긴 건지 알지 못한답니다. 어떤 사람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이 말은 좀 영적으로 보면 자기 분명한 정체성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말씀 안에서 자기의 정체성, 자기를 나타내는 줄 믿습니다. 무엇으로? 말씀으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순종함으로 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고 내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를 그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아니, 거울을 보고 자기 모습을 잃어버린다고 하면 자기가 누군지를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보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 스스로 증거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정체성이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25절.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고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구약의 율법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합니다. 그 율법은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만약에 지키지 못하면 그 율법에 의해서 징계를 당하거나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사람을 정죄하고 그 율법은 사람을 구속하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이 오셔서는 자기 몸을 통해서 그 율법을 폐하고 죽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는, 자유케 하는 그런 율법을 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복음을 들으면 살아나는 겁니다. 자유하는 겁니다. 구약의 율법은 구속하고 얽매이고 지키지 못하면 그 율법으로 죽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주신 그 복음을 듣는 자는 생명을 얻고 자유를 얻고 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복음, 주님이 하신 말씀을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전체적으로 이 말씀을 보면은 그 말씀을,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 핵심인 겁니다. 거울로 자기의 얼굴을 보고 잊어버리고 이런, 그러니까 말씀을 알고 들었지만 그 말씀은 행하지 않는 것은 그건 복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말씀을 듣는 자는 그 말씀을 지키고 실천하고 순종할 때 복이 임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 그랬죠. 중반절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래서 마귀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알아도 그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도록 자꾸 유혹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사람을 복을 받지 못하게 할까요? 세상으로 자꾸 끌고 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순종하는데 자꾸만 세상을 보게 합니다. 세상의 죄 가운데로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마귀의 전략은 교회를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자꾸만 세상으로 가서 세상 사랑해서 하나님 말씀보다는 세상의 것을 사랑하게 만들고 그 욕심을 따라 살게 하면서 죄를 짓게 하는 자를 믿습니다.
아멘. 주여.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고 복받는 비결은 여러분 교회를 가까이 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이랑 살아가면서 가까이 하는 겁니다.
아멘.
세상 사람 가까이 하면 죄가 물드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목사님들도 목회하다가 하지 않고 나가서 할 일 없어서 세상 엿보면요, 얼마 못 가서 세상 사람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목사라고 뭐 뾰족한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주여.
하나님 가까이 하지 않으면 곧 세상 사람들이에요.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면 곧 세상 사람이 되는 겁니다.
주여.
여러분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저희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항상 주의 말씀을 늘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말씀을 듣고 실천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복을 받지 못하는 비결, 다른 것 없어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여러분 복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복을 받냐? 아주 간단합니다. 이 확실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때는 거역하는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서 순종하는 이런 사람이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은 훈련이 돼야 되는 거예요. 맨 처음에 예수님 믿으면 훈련이 안 돼서 늘 이게 갈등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육체가 늘 갈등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으로부터 훈련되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훈련이 돼서 늘 기도하면서 늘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이런 훈련이 될 때 복도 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맨 처음 믿으면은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성품이 좋고 또 이렇게 잘 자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있어서 순종하면 그 쉽게 복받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세상에 찌들고 세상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느 날 예수님 믿으면요, 그 쉽게 안 돼요. 시간이 걸립니다.
왜? 육체의 소욕이 성령의 소욕을 거스르기 때문에 이런 싸움을 통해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훈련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갑자기 복받기 참 힘듭니다. 어느 정도 말씀을 통해서 훈련을 받고 하나님 말씀이 진실하다고 하는 걸 깨달으면서 그 말씀을 점점 순종하게 되면서 여러분 복을 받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쨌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이 말씀을 확실하게 믿고 실천하면 저에게 복이 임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 복받기를 원하지요. 하나님, 누구나 복복하면서 삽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보고 수없이 그랬지만은 때는 우리는 우리 따로 하나님 말씀 따로 그렇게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금까지 단련해 주셔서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그 말씀을 실천해야 되는지, 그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이 귀한 줄을 이 새벽에 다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준비를 늘 할 수 있도록 늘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